안녕하세요. 수니컴샘입니다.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이용하여 여행 썸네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 로그인하고 구글 앱에서 프레젠테이션을 선택하고 새 프레젠테이션 시작하기를 클릭합니다. 유튜브에 사용할 썸네일을 만들기 위해서 이미지의 크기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페이지 설정, 와이드스크린 십육 대 구를 선택하고 적용을 클릭합니다. 무료 이미지를 삽입할 때는 삽입 이미지 웹 검색을 클릭한 다음 오른쪽에 나타나는 이미지를 삽입하면 됩니다. 오른쪽 이미지 아래쪽에 보면 돋보기 모양이 있습니다. 돋보기를 클릭했을 때 수정 후 상업적 용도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라벨이 있는 이미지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볼 수 있습니다. 무료로 사용이 가능한 이미지라는 뜻입니다. 검색어를 입력하여 썸네일에 사용할 이미지를 선택하고 삽입합니다. 본인이 직접 찍은 사진이 있으면 직접 찍은 사진을 삽입하면 되겠습니다. 이미지를 모두 삽입했다면 이미지를 더블 클릭하여 알맞은 크기로 자르고 이미지를 서로 어울리게 배치합니다. 이미지를 자를 때는 이미지를 더블 클릭해서 잘라주거나 상단 메뉴, 자르기 메뉴를 사용해주면 됩니다. 도형을 이용해서 제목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은 삽입, 도형, 타원형을 선택합니다. 타원형을 삽입했으면 채우기, 흰색, 맞춤을 선택해서 투명도를 설정해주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테두리는 투명을 선택해주면 되겠습니다. 제목은 상단 메뉴에 텍스트 상자를 선택하고 글꼴 더보기를 클릭한 후 한국어를 선택합니다. 한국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글꼴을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하면 멋있는 썸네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결과를 확인하고 좀 더 멋지게 다른 유형의 썸네일도 만들어 봅니다.